옵틱 게이밍 대 제르시아 e스포츠. 서프 선수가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지금 긴장감은 없는 모습인데요. 뭐 춤을 추거나 뭐 하트를
오.
아, <laughs> 뭐 여전히 뭐 작년 파티판 선수도 또 어, 많은 거를 그 세레머니로 보여주면서 엑스텐 선수 전체가 좀 많이 편한 모습이 보였었는데 아, 스시보이 선수는 조금 예, 조금 준비가 안 됐었네요.
보여주면서 뭔가 좀 어색해요.
세레머니에 있어서.
뭔가.
예.
<laughs>
아 그리고 또 저희 지금 방송에 이제 옵틱을 응원해주러 옵틱을 이기고 올라온 예, 가드의 사야 플레이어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오, 기대됩니다.
네, 네 플레이오프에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양 팀의 코칭 스태프들까지 왔고요. 자, 제르시아 대 옵틱 게이밍. 자, 요원 선택 좀 만나보겠습니다. 예이 선수가 체임버를 선택하고요.
그렇죠. 예이 선수는 사실 이제 거의 고정 오퍼라면서 체임버 위주 뭐 가끔씩 맵에 따라서 제트를 하지만 체임버를 할 때는 이제 타격대를 아예 안 쓰면서 하는 맵들이 종종 있습니다. 옵틱이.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아이스박스고요.
그렇.
음, 자, 장벽 설치해줬죠.
자, 근데 mid lurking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설치하고 그렇죠.
씨씨비 여기가 중요해요. 씨씨비 와!
와, 빵빵!
그렇죠. 아 이거 사이트를 넓게 먹고 안전하게 설치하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스시보이즈 선수 시작 좋아요.
자, 그래도 크래시스가 역시 둘을 데려갔고요. 서프!
아 이거 지금 양각으로 잡히면 안 돼서 이거 피네스 선수를 어떻게든 정리를 해야 되는 부담이 있거든요.
자, 체력 십삼 남았습니다.
이거 폭스? 아 예상했는데!
오, 이거 바꿨다가!
아
자, 스케어리가 예이를 잡아내면서 피스톨 가져가는 제르시아입니다.
사이트를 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뒤에 다 같이 집중하고 우리 그냥 긴 거리에서 스파이크만 지키자.
아하.
그리고 뒤가 본대기 때문에 뒤가 먼저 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스케어리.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장벽구조까지 투자를 한 건데 이러면은 뭐 아낄 수밖에 없어. 그, 없, 없죠. 이런, 이런 상대면.
아, 크래시스밖에 남지.
오! 오!
와우!
어우, 샷 너무 좋은데요, 폭스?
<laughs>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니까 정보 얻으러 나갔다가 droning에서 지금 빠졌거든요.
이야, 결국 잡아냈어요.
와하. 자, 스케어리를 잡아냈습니다. 오퍼레이터 활용 제대로 해주고 있죠.
그리고 미드 쪽에 드론을 보내면서 아, 상대방의 미드로 돈 상대는 없다.
삼십 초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그럼 이제 B main 쪽에 힘이 집중돼 있겠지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와우!
<laughs> 아니 뭐, 어, 아 이거 짧은 오퍼인가요?
와우.
자, 미드 파보나요? 네, 기다리고 있어요. 아, 스케어리가 이겼습니다.
아! 아니 이게 스케어리가 지금 공격인데 바이퍼로 지금 피해 제일 많거든요.
네.
제르시아에서. 무서운 선수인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장막을 통해 간 것도 아니고 연기를 통해서 들어갔어요.
야, 피네스까지 잡혔습니다.
아 이러면 미드의 힘이 빠졌으니까 일단 돌파는 가능한데 뒤에 지금 포탑으로 확인을 계속 해야 되는데 아!
어?
와, 예이.
이 중요한 상황에 스시보이즈가 잡혀서 포탑 더 이상 발동 안 되죠?
자, 예이가 또 오퍼로 잡아냈어요, 폭스를.
자, 근데 이 상황이면 마부드 선수가 그 다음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이가 지금 싸울 때가 아니에요. 마부드
이거 지금 뒤를 포탑 때문에 예상을 못해요.
체크했어요. 머리 봤어요.
포탑이 꺼졌어요.
머리 봤어요. 이 층에.
자, 위치에 있는 거 알고 있고요.
그거는 콜만 해주고 일단 한 명.
야, 결국엔 승리를
와!
아하!
하네요.
설치까지가 안전한지 지금 헤븐도 그렇죠. 화살 준비하고 있죠.
어, 충격 화살.
아우, 긁혔어요.
피네스 잡아.
아, 서프 여기 위험한데.
어, 두 방째. 오, 안 맞았네요.
어, 네.
자, 크루즈.
모서리에서 잘 피했죠.
최대한 오퍼레이터가 쓸 수 있는 각들을 지우기 위해서 장벽 고수를 앞쪽에 설치를 해놨고요.
자, 크루즈가 빅터까지 잡아냈는데 예이의 오퍼레이터가 불을 뿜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와, 체력 삼인데도 그렇게 과감하게 들어와요.
그리고 뒤에서 마브드가 아 마브드를 잡은 건 스케어리가 너무 중요한 거 해줬죠.
네. 네. 야, 살려야 되네요.
네, 이러면 아무리 예의라도 체력이 삼인데 들어올 순 없죠.
음.
가지고 한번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거 약간 우리가 예측한 대로 경기가 풀려나간다 이런 분위기거든요.
음. 자, 예이의 역작에 스케어리가 잡히긴 했습니다.
아 이거 오디오 들리자마자 일단 A 진입을 어느 정도 막겠다는 피니스의 장벽이죠.
근데 이게
사냥꾼 도 와우, 예이!
와, 얘 역작!
하하!
하하, 예이! 예이, 예이, 예이,
이야, 네 명
아하!
예이!
잡았는데요?
와, 예이쇼 시작인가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아 근데 역시 오퍼가 아닐 때는 반응 속도가 좀 느려지네요.
네.
예.
마부드가 찍히 저, 찍히기 전에 예이 선수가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드론 찍혔고, 야,
와!
아, 아 일단 두 번 연속은 아니었지만 그냥 피킹 나가긴 점점 부담이 되죠.
하나 더? 랑데부로 빠집니다. 자,
그리고 마부드가 드론에 찍혔네 잡았어요.
어?
자, 근데 옐로우 뒤편에서 마부드.
이거 마부드 지금 끝까지 그냥 기다리면서 한 명이라도 더 잡을 생각이거든요.
네.
일단은 봉쇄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아 서, 서프의 포지션이 너무 좋았어요.
자, 그런데 서프.
이거 봉쇄에서 빼는 타이밍에 뒤돌렸을 때 내가 잡겠다.
자, 이러면 오, 크래시스가 서프를 잡아냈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어, 이거 약간의 난전 속에서 서프 선수가 정신을 못 차렸는데 옵틱이 뒤를 다시 잘 잡아줬죠?
야, 이러면 칠 대 사까지 쫓아가네요.
와우. 꼼꼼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체크하고 있어요.
아 이거 한 명 찍혀가지고 아 그 난전 속에서 마부드가 마부드랑
자, 사냥꾼의 분노. 아하, 마부드가 왔어요. 아하.
와, 또, 또 자리 잡았어요, 마부드.
빅터가
자, 스케어리가 둘을 데려가긴 했는데요.
하지만 남아 스케어리가 살아있다면?
자, 떨어지는 소리 들었고 돌립니다.
그렇죠.
팔 대 오와 칠 대 아, 팔 대 사와 칠 대 오는 느낌 확실히 다르죠.
자, 파편탄으로 각 지우고 나서 들어가겠죠? 파편탄 들어가고요.
어 이거 지금 그렇죠.
어, 그런데 예이의 위치 매서워요.
아 근데 스케어리가 잡혔어요.
아하, 스케어리가 잡혔 본체가 잡혔습니다.
baiting 해주면서 더블 피킹 해준 제르시아 좋았는데 결국엔 랑데뷰가 있어서 빠져나가는 예의였고요.
자, 정찰용 화살 바로 파괴시켰고요.
어 이거 one way까지는 좋아요.
아, 크래시스.
Enemy remaining.
자, 이제 난전 와중에 예인 또 미드 돌고 있어요, 지금.
아 근데 크래시스가? 와.
아,
야하, 피스톨 가져가면서 칠 대 육을 만듭니다. 자, 서프의 오퍼.
네, 예의가 잘 쏴서.
어, 서프의 오퍼가 중요한.
야, 스케어리와 서프.
아 이거 스케어리가 먼저 피킹해주면서 사실 킬을 못했어도 서프를 위한 연기였고 일 킬만 하고 서프는 순풍으로 빠질 계획이었는데 스케어리가 이 킬?
이 층에 스케어리가 있고요. 옐로우 뒤편에
아, 스케어리 확인하고 일단 살아남고 있어요.
자, 서로 긁혔고요.
왜냐면 서프를 몰라요.
자, 오퍼 오퍼 각 조여요.
서프를 모르거든요 지금.
오퍼각? 아.
아, 뭐 나오기도 전에.
아하.
근데 이게 세이지가 세이지로 카운터를 쳐버리니까 아.
아하하, 스케어리 절대, 그러니까 스케어리도 아는 거죠.
아이고.
나도 이 연막 많이 써봤는데 이 타이밍에 벽 쳐줬으면 한 명쯤은 mid 파볼만 하거든.
그래서 놓치지 않았습니다. 연막샷으로 득점을 했고 찍혔는데요. 여기서 크루즈가 빅터를 잡습니다.
아, 크루즈가 빅터를 잡음으로써 크래쉬랑 트레이드는 됐지만 또 한 번 지금부터는 시간 싸움이에요.
자,
그리고 각이 한정되어 있어 지금 옵틱은.
그렇죠.
자 피네스.
아, 이거 서프가 못 잡은 건 좀 아쉬운데, 아,
아하. 자, 위치 들켰죠.
어그로예요, 어그로예요.
네.
여기는 지금 mid 뒤를 파는 게 중요해요.
네, 이거 지금 뒤에서 뒤에서 오는 크래시스가
지금 크라시스.
아, 빅터!
제일 중요한데, 아, 이제 발견됐죠. 이제 발견됐지만 화살로 시간을 끌어준다면
자, 파편탄 시간 걸어주고 있고요.
두 명 있는 건 확인했는데 서로 자리는 다 알고 있어요.
반해체 일단.
이거 근데 계속 붙어야 되는
네, 오, 사냥꾼의 분노!
어, 사냥개부터!
타이밍인데, 아, 크래시스
아하, 하나 더! 이야, 이걸 이겨내네요.
와.
이제는 구덩이를 뚫고 클리어를 하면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자, 크루즈가 잡혔고요.
자, 장벽구조 설치하면서 일단 설치까지 만들어는 놨는데 아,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일단 저 이거는 자, 아, 설치만 막겠다는 생각이었는데요.
아, 뱅발로 크래쉬와 빅터 잡혔고요.
와!
스케어리 잡, 잡았어요.
오, 그, 와,
와, 엄청난 난전이에요.
십 초. 시간, 시간.
마부드가
엄청난 난전.
와, 서프가 마부들 잡아냈네요.
와, 아니 방금 스케어리 선수가 스크린 쪽에 장막을 올리고 A로 뒤흔든 다음에 mid를 다시 한번 파는 건데 스시보이즈가 역타이밍으로?
근데 스시보이가
아니 이거 타이밍,
자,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스시보이즈?
어, 이거 들리는 순간 뒤에서 돌아야죠.
어, 놓쳤어요.
아, 근데 이거
자, 콜은 들어가죠. 아, 스시보이스.
이게 스시보이즈가 있을 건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폭스 선수가 스프레이를 하면서 아, 얘네 아직 mid 보고 있구나, 빨리 들어가자는 판단이었는데 스시보이즈는 훨씬 가까웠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뛰려는 생각이었었는데 오히려 더 빠른 템포로 들어오다 보니까 뒷각이 잡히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야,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아,
와,
자, 과감하죠. 자, 팔 보였죠?
이, 아니 아니
야.
아.
이거를 무력화 명령이 있고 본인들이 봉쇄가 있는데 굳이 거기서 기다리면서 두 명을 일단 잡았다는 게 대단하긴 한데 부활이 있었고, 아, 이것도 연기가 너무 좋았죠.
어.
케이오 부활시키는 듯 한 다음에 포지션 다시 바꿔서 장막 사이로 peeking하는 거.
자, 봉쇄까지 누릅니다.
아, 이거 근데 봉쇄는 그쵸, 깨지죠.
자, 파편탄. 자, 예의까지 잡혔어요.
아, 하지만 이 대 삼이고 매치 포인트라서 충분히 해볼 만한데,
자,
근데 한 명이 좀 더 기다리는 움직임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는 좀 아쉬웠고요.
그쵸, 조금
옵틱도 지금 총기 상태가 온전치 않은 상태에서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스시보이즈의 계획은 바로 말씀해주신 그거였어요.
아, wall shot 간신히 안 맞았습니다.
예의가 다 잡아줘야 됩니다.
자, 서프 대 예이.
예의가 아하,
아, 서프가 이겼어요.
아, 서프가 이겼어요 이거를.
서프!
자, 그리고 스시보이스가 오, 이걸 졌어요.
어우, 어, 스시보이즈 오늘 좀 많이 흔들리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제르시 할만합니다.
아하, 이거 크래시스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사냥,
마부드 mid 파는 것도 스케어리 선수가
아하,
아하,
잡아냈고요.
제르시아가 옵틱을 잡아냅니다.
와,
스케어리가 무려 이십삼 킬을 냈어요.
<laughs> 아니 스케어리 선수는 진짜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 제가 준비하면서 좀 웃었던 부분이 페이퍼렉스 팀과 결승에서 페이퍼렉스 팀이 이제 팀 보이스를 영상으로 올렸는데 거기서 막 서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네.
아이씨, 남은 건 스케어리다. 우리가 나가면 안 된다. 막 너무 당황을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스트라가 좋다고 판단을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아 근데 바꿨네요.
아, 오멘으로 가네요.
어, 오멘.
오멘이네요.
근데 이게 확실하게 아스트라가 좀 너프 패치를 받다 보니까 오멘을 향해서 좋은 플레이들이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스케리 선수 입장에서도.
네, 크루스가 약간 위험하죠.
오, 이거.
아, 근데 잘 붙어줘요. 근데 두나구슬로.
어 연막에서 자리는 바꿨는데 못 잡았어요. 예의가 일단 뚫고 들어옵니다.
그렇죠.
자, 근데 체력을 많이 빼놓긴 했습니다.
자, 스시보이스 피네스를 잡긴 했어요. 와, 마부드!
아 <laughs> 마부드
마부드.
자, 근데 빅터와 예이의 체력이 바닥입니다.
마부다. 이거 여전히 가능은 한데 오? 많이 긁었거든요?
저, 어, 저 셋 다 체력이 굉장히 안
아니 지금 다들
아니 다 없어요
좋아요.
지금 프렌즈로 그냥 쫙 한번 긁으면 다 가요.
체력이.
네, 추격 화살도 조심해야 되죠.
자, 충격 화살 건너브 쪽으로. 아, 안 들어갔어요. 일단
자, 피망상 다 맞았어요.
일단 뚫으면서 들어갔는데 한 명 확인.
화살 찍혔고요.
아 메인을 확인하느라고 시선이 끌렸는데 아 크래시스.
와, 이걸 크레시스가 해주네요.
와!
자, 서프.
자, 그리고 계속해서 미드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가려는 움직임인데 또 잘 막아놨어요.
그쵸, 이거 백업이 나가야죠.
또 장벽구슬을 통해서.
자, 피네스 잡혔죠. 플래시 드라이브. 자, 미리 쏘고 있었는데요.
아 못.
와,
와!
와!
서프!
와 이거는 크루스 선수가 잡히면서 좀 위험한가 싶었는데 오늘 자신감 백 배 늘겠는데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연막샷 계속 긁어주고 이거 많이 맞았어요.
이거 그러니까 무조건 못 들어오게 하는 거거든요.
와, 포탑 킬입니다.
와 이거는 그러니까 킬을 먹고 싶었던 게 아니라 아 지나가려면 지나가봐. 어차피 두 명이 다 포탑까지 있는데 근데 다 들어와주면서 갈렸어요.
어, 포, 어, 체력 십 남았어요.
와, 근데 이거 포탑 찍힐 때 계속 긁는데 다 긁혀요 지금.
아 오늘의 포탑은 좀 여러모로 강합니다.
자, 체력 십 남은 크레시스 이마저도 아, 찍혔어요.
찍혔어요. 찍혔어요. 이건 어쩔 수가 없죠 그림이.
아하, 오퍼레이터를 구매했던 라운드였는데요.
아니면 제르시아가 좀 안전한 선택을 하고 싶다면 이거 그걸 뽑아내고 빼야 되는데
아,
아하, 잡혔어요. 근데 서프가 피네스를 잡긴 했습니다.
이거 잘리면 그냥 가둬야 돼요.
이거 가둬둘 생각이에요.
그냥
네.
오,
가둬야 돼요. 그냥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그냥 가둬둘 생각이에요.
이거 시간도 늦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쵸. 총기는 다 뽑으면 너는 어차피 buy하기는 어렵지. 다음 라운드 buy하고 우리가 이기면 또 그래도 없잖아인데
자, 오퍼만 가져가겠다. 오퍼만 가져가겠다.
이거 끝까지 기다려. 어?
오, 근데 머리 긁혔어요 이거.
자, 이러면 오퍼만 살았네요, 서로.
어... 서로 오퍼만 살았어요.
서...
봉쇄를 네, 봉쇄를 아예 쓰면서 물론 사냥꾼의 분노가 있지만 시간을 벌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나노섬 시간 벌어주죠. 음, 어, 궤도일격.
아하!
아, 근데 시원하게 궤돌격으로 그냥 각 지워놓고 나서 쿼드라인 정리하러 들어가요.
네.
이거 헤븐에서 스시보이즈 각은 좋아요.
자, 교환됐죠.
각은 좋아요.
자, 하나 더 정리. 여기서 수비를 하는 해냅니다.
아하! 봤어요.
자, 스파이크 다운.
어허,
어,
오이고.
이거 예의도 약간 역타이밍으로 들어올 생각이었는데
그쵸.
자, 스시보이스 부활로 살았고요.
Baiting 되나요? 아, 오히려 피네스가 갑니다.
아!
아하하, 이거 너무 욕심냈어요, 피네스.
아, 중요한 라운드인데요. 미드 쪽에 없는 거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역으로 마부드 선수가 나무라인 쪽으로 파고들면서 A 사이트 진입하거든요.
아하, 크루스.
아, 이거를
아, 그리고 크루즈.
와, 크루스 밀고 나가요.
피지컬로 크루즈가.
밀고 나가요.
자, 와인에 있습니다. 크래시스.
아, 이거는 좀 사고가 큽니다.
아하, 무결점입니다.
Ten seconds left.
자, 봉쇄입니다.
Spike planted.
이거는 옵틱이 돌리는 판단도 좋았지만 피네스가 안 잡힌 부분이 굉장히 컸죠.
음.
그리고 또 예이 선수가 중간에 가는 선수들 한 명 또 잘라주면서 그림을 그렸고요.
자, 근데 뒤에 와요. 폭스 뒤로 와요.
어, 이거 일단 사이트를 밀어내긴
자, 메인.
해체 사운드 일단 급해요.
했는데.
시간이 없어요. 지금 시간이 없다 생각할 거예요. 옵틱
그렇죠.
어?
입장에서는.
어?
어?
스시 보이즈?
One enemy remaining.
그걸 확인했죠 지금?
한 번 더 사운드? 반해체 그냥 한다고요?
또 피킹을 또 그냥 가나요?
이거 반해체를? 그냥 끝까지?
와, 이거 그냥 해체하나요?
그냥 끝까지요?
아, 이게 그러니까
어!
우와!
뭐냐면 피네스 선수가 체력이
근데 오딘으로 밀어내고 나서 A 사이트 들어가기에는 A 사이트는 또 스시보리 선수의 이미 셋업이 다 돼 있어요.
아, 피해망상 다 맞았고요.
세팅이.
아,
와,
와,
와, 그러니까
스케어리!
스케어리
얘도 와,
아, 연막샷!
스파이크 다운이에요 이거.
이거 옵틱도 생각이 뭐였냐면 우리가 계속 사이트로 들어가기에는 세팅이 좀 부담이 많다. 그래서 나무라인을 뚫고 헤븐을 먹고 싶었는데 스케어리 선수가 또 한 번 그걸 읽었어요.
그리고 피해망상을 또 맞추면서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놨고요.
자, 드론에 찍혔습니다. 스케어리.
스킬 들어와요. 충격 화살 두 방.
네.
아, 크레시스 할 게
와.
야하.
없었죠.
자, 근데 크루즈, 크루즈 위치 변수네요.
그리고 크로스가 크로스가 아, 일단 피해야 돼요.
변수.
네, 첫 킬을 못했다면 피해야 됩니다.
네. 자, 예의 체력 많이 빠지긴 했었는데요. 스시보이스를 잡아냅니다.
아, 하지만 사이트 안에 최종문 아하, 밀어내고 잡는 폭스.
충격 화살.
자, 근데 백업이 빨리 오긴 했거든요.
자, 크루즈 잡혔고요. 사 대 이입니다.
네, 이 정도면 제르시아는 설치만 하는 걸로 어느 정도 만족을 해야 되죠. 사 대 이다 보니까.
아, 근데 이거 정찰용 화살을 통해서 좀 더 시간을 끌어주고 나서 연막까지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아,
자, 혼자 남았어요.
아,
폭스 선수도 뭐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모든 정보를 가지고 시간을 많이
근데
자, 들어왔어요.
벌어줬어요.
그런데 들어왔어요.
들어와요 이거 그냥?
어?
서프가 들어왔어요.
근데 찍은 거 지금 알거든요.
뒤 밟았는데 아, 피네스가 이겼어요.
아하, 피네스
아,
피네스가 이겼어요.
중요한 거 해줬어요, 피네스.
그리고 쇼세사 백업 들어왔죠. 이러면은 이설라인 못 들어왔는데 서프 선수가 좀 무리했어요 이거는.
그렇죠. 자, 예의가 체력 낮은 상태에서 버텨주고요.
그 와중에 크라시스 뒤로 돌아옵니다. 하이 미드 쪽으로.
네, 제르시아가 직접 걸어 들어와 줄 수밖에 없는
그쵸.
어,
라운드인데
근데 또 픽을 하다가 또 예의가 또 갔고요.
이러면 크래시스도 슬슬 생각이 들죠. 내가 내가 나가줘야 되나? 와, 이거
와, 근데
오,
폭스의
폭스?
Player standing.
타이밍! 이 센스 뭔가요?
저는 여기 위치까지 몰라요. 그리고 스파이크 나서 돌릴 수 있어요.
오,
Remaining.
B 가도 돼요 그냥.
그쵸, 이거 도망가야죠.
일 대 일입니다.
B 가도 돼요. 그래서 정찰용 드론 아니 올빼미 드론 오더라도 화살을 통해서 서로 위치는 알고 있어요 지금 일단.
네.
뒤에 있는 건 아는데 서로 피킹 싸움이죠. 이거 심리전입니다.
아하!
아!
아!
크레시스가 이겼어요.
즉 우린 거의 무조건 B로 가거나 다 잡고 mid to A를 간다는 건데 kill이 하나 나왔으니까 드론이랑 같이 B main 들어가고 있고요.
야, 서프가 뚫어줍니다.
와, 근데 찍는 aim 너무 좋았어요, 서프.
자, 드론으로 확인하고 스파이크 들어갑니다.
오우.
어, 근데 mid 쪽에서 스시보이스 잡혔죠?
네, 쪽.
그리고 또 mid를 배제하기 위해서 또 문을 닫아놨었었는데 오히려 그 mid 닫아놓은 걸 이용해서 또 사이트까지 들어갔고요.
그렇죠. 그런 판단은 좋죠. 제르시아가 그러니까 옵틱이 mid 운영하는 법을 어느 정도 습득을 벌써 했습니다.
야, 나와주네요.
아하. 그리고 이것도 문을 역으로 열고선 어차피 지금 시장 쪽에 mid에 있는 걸 아니까 거기에 갇혀 있는 걸 잡자는 생각이, 생각인 것도 제르시아가 역으로 잘 활용했죠.
그리고 또 반응이 엄청 빨라요.
서프 반응 진짜 좋은데요? 어?
아이고 찍었는데 kill은 못 낼 것 같죠?
잘 피했어요, 피네스.
오, 체력 칠십 남았어요.
정말 잘 피했습니다.
자, 사이트 안에 들어오긴 했는데요. 타이밍이, 아,
아하!
아!
서프가 한 발 먼저 왔었어요.
벌써 그렇죠.
드는 타이밍에 죽었어요. 드는 타이밍에.
그러니까 이 정도 깊이 들어왔을 거라고는 예상을 못해서 화살이 물론 좀 한 박자 늦은 느낌은 있었습니다만
자, 서프를 잡았어요. 빅터가.
이거 크루스가 크루스가 살아남아 있어야 되죠. 계속
어, 근데
와,
와!
와!
이걸
와우.
오버 대기 중.
소바가 없어서 이거 지금 몸으로 가야
어,
아!
되는데
이게
놓쳤어요.
놓쳤어요, 이거.
인생샷이 나왔어야 하는데
놓쳤어요. 소이탄 빠지고요.
이게 기회였는데 무조건 잡았어야 되는데.
자, 공격 봉쇄.
예의도 긴장은 한다는 거죠.
아, 이번엔 놓치진 않았지만, 아, 예의가 잡혔어요.
그렇죠. 궁 다 쏟아 부어야 돼요.
궤돌격.
저 봉쇄 깼고요.
자, 마부드 잡혔습니다.
아 이거 궤도일격으로 깬 게 굉장히 중요했죠.
봉쇄 들어가야죠, 피네스는.
자, 스시보이스.
그리고 사냥꾼의 분노까지. 그렇죠. 이거 모든 거 쏟아부어서 이겨야 되는 거 알고 있거든요. 지금.
네.
아하.
아,
와, 피네스가 서프를 잡아내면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네.
그럼 이쪽 라인에 킬조이하고 케이오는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B 사이트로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아. <laughs>
아, mid에 제로 포인트가 안 찍혔기 때문에. 어, 그래도 예이.
와.
아우.
지금 스파이크 drop이거든요.
자, 그리고 피네스가 폭스까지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back site and 크래시스. 그러니까 스케어리가 확인을 하고 어느 정도 발소리가 들리니까 이거는 알고 있는 부분이긴 할
어, 이거
어, 근데 이것도 잡아냈어요,
텐데요.
피해망상인데, 네.
빅터가. 와.
와, 백업이 좋았죠.
계속해서 소이탄이 견제가 너무 잘 들어와요.
자, 이번에도 소이탄.
자, 이러면 일 선과 이 선이 또 나눠졌죠?
그렇죠. 이거 아 근데 아 일단 트레이드가 되면 이 선이 완전 다 메꿔줘야 되는데
어, 서프가 잡았어요.
아, 또 이 그림 나와요. 피네스
야,
아하
날아다닙니다.
피네스가 드디어 좀 해주기 시작합니다.
자, 서프, mid 컨트롤, 머리.
오, 놓쳤어요.
아하 칼폭은 조금 아쉽네요.
어,
센터에서는.
자, 바로 앞에, 오,
와,
와 이거
잡아냈어요.
잡았어요.
대성공!
그리고 오퍼가 가져오나요?
뺏었어요, 오퍼.
와 드디어 원하던 전진 순풍이 나왔죠.
자, 빅터가 폭스를 잡긴 했어요.
자, 근데 이게 뺏었는데,
오?
이거 지금 main에서 main에서
오, 오, 오!
어?
아니 이거를?
마부도 혼자 남았습니다.
이거 지금 마브드 뭔가 도전은 해보고 싶고 일단 오퍼를 떨구고 싶은 생각이 클 거예요.
대박인데요. 근데 연막으로 어
근데 아하 몽입니다.
오, 또 내려올 때, 아하, 이것도 셰리프 one tap이 나네요.
봉쇄는 있거든요. 물론 폭스의 사냥꾼의 분노도 있고요.
자,
지켰어요. 와,
아하 크래시스.
그래도
정확히 제트가 순풍 쓰는 그 위치에.
아, 그리고 한 명 올라온 건 알고 있고요.
자, 이거 찍고 들어갈 수 있죠. 오, 네, 폭스 triple kill!
어?
폭스?
아하!
아!
아, 제르시아!
와, 폭스!
제르시아! 야, 폭스의 triple kill이 거기서 터지네요.
와.
진짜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